네, 그 어려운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60회 만점 별님 윤재일 별님입니다. 우! 아니, 어떻게 만점을 받으셨어요?
선생님 덕분입니다. <laughs>
지금 경찰 공무원을 준비한다고 하셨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오늘 이 컨텐츠는 경찰 공무원을 좀 중심으로 놓고 한번 이야기를 좀 풀어볼까 하는데, 경찰 공무원은 한국사 능력검정시험이 어떻게 도움이 되는 거예요?
네, 우선 경찰 공무원 시험 조건은 먼저 한국사 과목을 통과를 해야 됩니다.
한국사 통과하는 거 한국사만 통과하면 되나요? 또 다른 패스가 있어요?
영어가 또 있습니다.
아, 영어.
네.
한국사 능력검정시험은 그럼 몇 급까지만 받으면 돼요?
네, 심화 3급 기준인 60점만 넘기면 됩니다.
아, 그러면 뭐 만약에 2급 받았다, 1급 받았다, 가산점은 있어요?
아, 그런 건 없고요. 그냥 네, 3급만 넘으면은 모두 다 응시 가능합니다.
그런 건 없고. 오케이. 자, 그러면 이번에 지금 만점을 받으셨단 말이에요. 좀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. 아니, 3급이면 된다고 하는데 굳이 만점까지 받을 이유가?
대한민국의 이제 경찰이 될 사람으로서 한국사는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가장 잘 알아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정말 열심히 했고, 그리고 60점만 맞겠다 생각하면은 그 확신이 없기 때문에 100점을 목표로 네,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.
맞아요. 60점을 목표로 공부하면 떨어질 확률이 훨씬 더 올라갑니다, 이게. 궁금합니다. 그럼 경찰 공무원을 준비하시는 우리 윤재일 별님은 과연 어떻게 공부를 하셨을지. 자, 우선 윤재일 별님이 선택한 교재를 한번 좀 보여주세요. 어떤 교재가 있을까요?
네, 제가 먼저 선택한 교재는 바로 이 최태성 한국사 이 책입니다.
네. 이거 메가스터디?
아, 네, 맞습니다.
네, 이 토스 강의라서 이거 <laughs> 지금.
이거는 제가 따로 구입한 게 아니라 이제 집에 저희 친형이 사놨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근데 책 내용을 보면은 이게 말 그대로 동화책처럼 되어 있습니다.
그렇죠. 네.
네, 그래서 한국사 자체가 너무 어렵고 그리고 외울 것만 많아가지고 저는 조금 더 가볍게 접근하기 위해서 이 책을 선택해서 가볍게 읽었습니다.
좋습니다. 이걸 시작하셨고, 그 다음엔요.
네, 그 다음에는 모두가 아시다시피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심화.
네. 능력검정시험, 심화. 아, 이제 저렇게 이제 메가스터디 그 한능검으로 일단 훑고, 가볍게 훑고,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제대로 이제 공부하신 거군요.
네, 이거를 기본서로 두고 공부했습니다.
기본서도 공부했고, 그 다음에 이제 개념을 들었어. 그 다음에는 어떤 걸로 하셨죠?
당연히
기출 500제, 기출 500제 문제 푸셨고, 여기서 딱 이제 교재는 다 끝난 건가요?
기출 500제. 네, 맞습니다. 정말.
오케이, 좋습니다. 이렇게 이제 공부하셨네요. 그래서 일단 메가스터디로 한번 이렇게 훑어주고, 그 다음에 인강, 심화, 완강하시고, 그 다음에 기출로 마무리. 자, 요런 패턴인데요. 자, 그러면 일단 유튜브로 이제 강의를 들으셨겠죠?
네, 기본 심화 강의 40강 모두 완강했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제 영상만 듣는다고 공부가 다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저 혼자 한 강 한 강 넘어가면서 이제 공부를 완료했습니다.
궁금한 게 있는데요. 이 경찰 공무원을 지금 준비를 하시려면 다른 공부도 좀 해야 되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어떻게, 어느 정도의 그 기간을 잡으셨나요?
네, 우선 저는 확실하게 통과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한 일반적으로 선생님께 권유한 날짜는 그 4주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근데 저는 6주를 잡고 있습니다.
6주? 오.
왜냐하면은 네, 확실히 통과가 돼야 되고, 그리고 무엇보다 노베이스였습니다.
아, 노베였구나, 노베. 그러면 6주를 진짜 다 알차게 쓰셨어요? 아니다, 아니다. 이거 아니야. 이거 분명히 아니야.
조금 놀아야. <laughs>
<laughs> 자, 그러면 솔직히, 자, 6주 중에서 한 얼마 정도 놀았습니까?
딱 한 주 놀았습니다.
아, 자, 그럼 빼고, 그럼 5주입니다. 자, 5주 동안 그러면 사실 경찰 다른 공부는 안 하고 그냥 한능검에 집중하신 건가요?
네, 5주입니다. 아닙니다. 저 일반적으로 영어랑 한국사를 이제 시험으로 패스할 수 있기 때문에 영어랑 한국사를 병행하면서 했고, 마지막 일주일은 한국사만 했습니다.
아, 마지막 일주일은 한국사만 공부하신 거군요. 사실은 이제 공부 만점자들의 그 공부 패턴은 비슷해요. 근데 특이한 게 뭐냐면 악필이시라고.
네, 맞습니다.
악필들을 위한 공부법을 있다는데 한번 어제 설명 좀 해주세요.
네, 우선 제가 글씨를 보면은 성질이 납니다. 네, 그래가지고 저는 그 흔히 말하는 노트 필기를 따로 절대 하지 않았어요. 별 채우기 영상 있지 않습니까? 유튜브에 그 영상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.
오.
그리고 두 번째 이제 개념이 정립이 되면은 이제 문제집을 다 풀고, 그다음에 문제집을 풀면은 제가 모르는 게 분명 생깁니다.
있죠. 약단노 만들어지, 약단노.
네, 약단노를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그거를 못합니다. 왜냐면 내가 적으면은 보면 짜증나요. 악필이어서.
아, 글씨가 악필이어서?
네, 알아보기 짜증나가지고 저는 그 문제집 그대로를 그 문제를 잘라서 했습니다.
아, 틀린 문제를 오려가지고 그거를 약점 단거나 노트식으로 계속 본 거네요. 그러니까.
네, 맞습니다.
오, 요것도 이렇게 만점자분의 좀 특이한 그런 공부 방식이네요. 아, 왜냐면 글씨 쓰는 게 너무 부담스러우니까, 글씨 진짜 참, 야, 진짜. <laughs> 야, 이거 뭐야, 이게 지금. <laughs> 본인만 있나 보다, 지금 본인만.
네, 저는 알아볼 수 있습니다.
<laughs> 네, 아주 이런 특이한 방식으로 이제 하셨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니까 한국사 흐름잡기 부록? 이건 뭔가요?
또 이제 흔히 말하면 필기를 정말 예쁘게 하면은 그 흐름도 보기 쉽고 이해가 충분히 빠릅니다. 근데 저는 못하니까 딱 책에 있는 거 그대로 이거.
아, 부록에 있는 거.
네, 부록입니다.
아, 요 흐름을 갖고 어떻게 공부하셨어요?
이제 원래 적으면서 하면은 흐름이 정말 이해가 빠른데 저는 못 적기 때문에 이 흐름을 그냥 쭉 눈으로 봤습니다.
그렇죠.
그냥.
아, 눈으로?
네, 눈으로 계속 봤습니다. 네.
아, 도움이 좀 많이 되셨어요?
완전 많이 됩니다.
흐름을 잡기 위해서?
네, 흐름도 잡고 여기 보시면 키워드가 빼곡하게 있습니다.
네.
네, 그래가지고 이 키워드도 머리에 넣을 수 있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너무 잘 만든 판서 같습니다.
조금 좀 특이한 만점자시네요. 일단 기본적으로 별 채우기, 그 다음에 부록 많이 활용하셨고, 틀린 문제는 오려가지고, 예, 그 오린 문제를 계속해서 이렇게 반복해서 보는 그런 스타일로 공부하셨다. 그 이외는 막 똑같습니다. 뭐 개념에 출발하셔가지고 기출로 마무리되는 어떤 그런 모습은 똑같았다. 아, 다만 그 앞부분에 좀 이렇게 스터디 그 읽는 책 위주로 한번 이렇게 훑어보셨다. 완전 노베에서 출발해서 만점을 받으신 케이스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러면은 이렇게 공부하시다가 전복이나 전야제는 혹시 보셨나요?
저 전복이랑 전야제 이틀 전에 보고 그다음에 전야제는 전날에 보고 무조건 봤습니다.
아, 그렇죠. 어떻던가요, 전복은요? 만점자에게 전복은?
전복 진짜 꼭 보셔야 됩니다. 꼭!
어허.
내가 정말 공부를 해야겠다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선생님께서 너무 힘들게, 너무 힘들어하셔가지고 그거 보면서 네, 저도 꼭 해야겠다, 이러면 안 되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.
불쌍해서 공부하는 거예요? <laughs> 내가 불쌍해서? <laughs> 아, 그렇군요. 전복은 어떤 점이 좋은 것 같아요?
말 그대로 전날 복습이라고 전체 부분들 모두 다 체크하기 때문에 그냥 그 한국사의 흐름 전체를 잡을 수 있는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
전야제는 어떻습니까?
전야제. <laughs> 이거는 제가 워낙 유명해가지고 할 말은 더 없을 것 같고 그냥 꼭 보셔야 됩니다. 꼭!
자, 경찰 공무원 한능검 3급 이상이면 되는데도 불구하고 확실히 공부하셔서 지금 만점을 받으셨거든요. 이 경찰 공무원분들이 지금 이 시험을 준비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그 분들한테 어떻게 공부하라라는 마지막 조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선은 그 한국사는 이제 경찰 시험을 보기 위한 그 출발점에 불과합니다. 근데 이제 경찰 시험은 이제 열심히 먼 기간을 달려야 되기 때문에 한국사를 이렇게 초석으로 삼고 그 기운을 받아가지고 쭉 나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대한민국의 경찰로서 이 한국사에 대한 이제 기본적인 개념, 그리고 한국사를 왜 공부해야 되는지를 먼저 파악하시고, 그리고 그 마음가짐으로 이제 경찰 공부하시면은 충분히 모두 다 합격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
네, 이제 경찰 공무원을 꿈꾸면서 열심히 준비하시고 있는 청춘, 네, 윤재일 별님의 만점 합격 수기를 한번 들어봤습니다.
자, 어쨌건 경찰 공무원들 중에서 한국사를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이 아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경찰 공무원을 꿈꾸는 많은 별님들 힘내시고요. 꼭 경찰이 되십시오. 한번 큰 소리로 화이팅 한번 외칠까요? 경찰 공무원 별님들
화이팅!